첫 번째 식에 어, 분자에 K 넣고 영이도 하나 챙겨야 되고, 여기 있는 옆에 있는 식도 K 넣고 영이도 하나 챙겨야 되는데, 뭐 옆에 있는 식은 맞네 그냥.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변형 굳이 하지 말고 로피탈 정리 써서 이제 극한값도 같다고 식 세워서 풀어야 되겠지. 어, 그렇게 해서 관계식을 세울 겁니다. 그까지는 아마 다 했을 거야. 자, 위에 식에다 넣을게. 그러면 이 케이 제곱 에프케이 빼기 에프케이의 제곱은 영 돼야 되고, 됐나? 그 다음에 오른쪽 식에는 어차피 영 나오고 K 넣어봤자. 그 다음에 이제 좌변과 우변에 있는 식 로피탈 정리 써가지고 극한값 같다라는 식도 세울 거야. 그러면 위에 식, 왼쪽에 있는 좌변에 있는 식 로피탈 쓸게. 분모는 일이니까 필요 없고 분자 미분할게. 앞에 거 미분한 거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곱하기 뒤에 거 미분한 거 이래 되고, 그 다음에 에프케이의 제곱 미분하면 죽는다. <laughs> 숫자제 영이디. 알겠지? 이 에프케이 곱하기 F'K 잊어보면 죽는다. 제발. 아니 내가 얘기하잖아 한 번씩. 그거 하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 그러면 안 된다 진짜. 지금 시월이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자, 그래서 여기 이제 K 넣을 거거든. 그럼 사 케이 에프케이 플러스 이 케이 제곱 곱하기 F'K는, 자, 그 다음 우변에 있는 거 로피탈 쓸게. 이 에프엑스의 일 승 곱하기 F'X, 여기 이제 K 넣은 거랑 같다고 식 세워야 되겠지. 그리고 이제는 안 그러는데 막 신나가지고 와 약분하고 하면 쭉 뒤진다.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이항시켜서 는영꼴로 만들고 인수분해를 해야 된다. 제발 함부로 날리지 마라. 제발 부탁이니까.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식과 이 식 두 개거든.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우리가 논리적으로 접근을 해야 돼. 근데 얘는 뭐 이로는 약분 좀 되지. 그리고 나머지는 뭐 날릴 건 없지. 어, 그래서 그거는 이로만 약분시켜서 적도록 하고, 어, 여기 위에는 이거 지울게. 필요 없으니까 이제. 요거 이 약분시켜서 적을게. 요거 위에 거 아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I 에프케이로 묶어낼 거야 이거. 그럼 이 케이 제곱 빼기 에프케이 요래 되지. 는 영 됐나? 그러면 에프케이는 영 또는 에프케이는 이 케이 제곱인 거야. 됐어 여기까지. 근데 여기서 어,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고 하다가 이제 쭉 적다가 이제 시간 다 보내고 답은 안 나오고 열받아 하면서 이십이 분 그냥 넘기고 이제 나갔겠지.
그러다가 또 역시나 아 이십칠 번 개빡치네 미적 이러니까 어, 전부 다 확통으로 튀지. 에이 출제자 하면서 출제자 욕해놓고 그럴까 아이가 뭐 뻔하지. 자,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일단 이건 아니야. K는 상수란 말이야. K가 변수면 둘 중에 고르는 문제야. 내가 중요하다고 한 거 골라서 푸는 거야, 구간마다. 그거는 K가 변수일 때 그런 거고, 얘는 K가 상수란 말이야. 그러면 구간마다 뭔가를 고르고 그런 게 아니고 K는 어떤 상수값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살펴봐야 되거든. 어, 네모 박스 밑에 봐봐. 에프엑스 최소값이 십칠이래. 에프엑스 최소값이 값이 십칠이래. 어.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두 문제 다 풀고 있으면 뒤진다. 안 된다 이거. 최소값이 십칠이라며. 어떤 정의역이 K일 때 함수값이 영이래. 말이 되나? 안 되지. 됐나? 그래서 이거 만족한다라는 거야 지금 상황은. 이해됐지? 그래서 요거 챙겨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식에다 그러면 에프케이 자리에 이 케이 제곱 넣을게. 그럼 여기다 이 케이 제곱을 넣자. 그러면 이가 아니고 사 케이 상승이가. 미분해서 넣으면 뒤진다. <laughs> 상수라 했다 K. 아 진짜 씨. 지금 내 말하면서 움찔움찔 하는 애들 있지 지금. 씨. 아 눈에 봐도 선하다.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일단 동그라미 일 번부터 풀어보고 헛짓거리 해갖고 씨. 로피탈부터 글러먹었디. 에프케이에 저거 미분하고 앉아있고 씨. 자, 그 다음에 이 케이 제곱 곱하기 F'의 K 요렇게. 자, 됐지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거 K제곱 약분해도 됨. 그럼 되는 이유는 K가 영이 아니기 때문이겠지. 어, K가 영이 아니면 약분해도 되잖아. 이거 K 영 아닌데. K는 아니라 T값이에요. T값. 음. T가 일보다 크다며. 음. X가 어떤 K인 지점이다 이거. 어. 영 아니잖아. T랑 마이너스 T 일보다 크니까 점점 벌어질까 이거 아까 값이. 그래서 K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기 때문에 약분해도 됨. 자, 그러면 사 케이 플러스 F'의 K, K제곱으로 약분하는 거지 지금. 는 이 에프 프라임의 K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여기서 우리가 F'의 K가 사 케이다라는 관계식을 뽑아낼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열받게, 아 쌤 약 미분하면 되잖아요. 뒤진다. 아니라고. 우연히 이런 거라고. 열받게 하지 마라. 됐지?
자, 어쨌든 이렇게 챙긴 거야. 요까지를 챙겨야 된다는 거지. 어. 이제 이래놓고 나서 이제 우리가 식을 하나하나씩 풀어 나갈 거거든. 자, 봐봐. 이걸 만족하는 K 값은 T랑 마이너스 T 두 개밖에 없대. 됐어? 그럼 K 자리에 T 넣은 거랑 마이너스 T 넣은 건 참인식이겠네. 됐지? 어. 그러면 T, K 자리에 T 좀 넣을까? 그리고 마이너스 T도 넣을까? 자, 마찬가지로 F'의 T는 사 티, F'의 마이너스 T는 마이너스 사 티. 됐어? 어, 이제 풀어야 돼. 이제 풀어야 돼, 이제. 당연히 에프엑스는 엑스 사승 플러스 에이엑스 삼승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라 놓고 하는 게 아니겠지. 뭐 그렇게 풀 수는 있겠지. 수능 끝나겠다. 이 한 문제 풀 때쯤이면. 자, 이걸 가지고 먼저 식을 세우겠습니다. 에프엑스는 x 빼기 t의 x 플러스 t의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에다가 플러스 이 티 제곱. 됐나? 잘 안 되는 사람. 최고차항계수 일이고 사차함수. 되나?
어, 어, 뭐 한 거죠?
예를 들어서 에프 삼이 오래. 예를 들어서 에프 삼도 오래.
아, 아, 됐, 됐어요, 됐어요.
됐어?
네.
어, 이렇게. 자, 심플하다. 미분할 거거든. 이거 두 개 이용하면 된다. 요렇게 풀 거야. 됐어? 어, 풀 건데 천천히 한번 해볼게. 같이. 계산이 만만치 않을 수도 있거든. 미분합시다. 자, 앞에 거 미분하고 나머지 그대로. 가운데 거 미분하고 나머지 그대로. 아씨, 그냥 가로로 적을걸. 괜히 적었다 이거. 그 다음에 마지막 거 미분하고 나머지 그대로 적어야 되지.
이 엑스 플러스 a 사 티 적으면 죽는다. 계속 얘기하고 있다. 정신을 조금만 놓치면 끝난다. 바로 모가지 날아간다. 자, 미분 끝났지? 자, 이제 첫 번째 조건 이용하자. 자, t 넣으면 사 티 나온대. 자, t 넣자. 날라가고 여기 날라가고 여기만 넣으면 되지. 이 티에다가 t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b 요렇게. 근데 t 영 아니랬지? 약분해도 됨. 자, 그래서 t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b는 약분하니까 이 요래 되나? 야, 요식 하나 챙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넣을게. 이거 이용할게. 그럼 마이너스 t 넣으면 마이너스 사 티는 자, 이거 날라가고 여기 날라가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t 넣으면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이 티에다가 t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b 요렇게 되겠지. 마찬가지로 약분되지. 이는 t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b 이렇게 나와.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연립방정식 풀자. 이거 두 개 같다고 식 세우면 되네. 그러면 a 영이지. 자, 그래서 a는 영 나온다. 자, b도 구해야지. 어쨌든 여기다 영 넣자. 그러면 b는 이 마이너스 t제곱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를 일단 알아낸 거야. 그러면 우리 원래 에프엑스식 여기 있지. 어, 여기다 넣을 거야. X 빼기, 아씨. 에프엑스는 x 빼기 t, x 더하기 t에다가 x제곱 a는 영이고 여기 넣을게. 그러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이에다가 플러스 이 티제곱까지. 아, 자리 없다. 요렇게까지 됐어. 자, 이제 t만 구하면 되겠네. 어쨌든 우리 이용 안 한 거 뭐 있노 마지막에? 이용 안 한 거 있잖아. 십칠. 십칠 이용 안 했지? 어. 근데 최소값 구하러 가야 돼. 그럼 이제 미쳐버리지. 아씨, 최소값 이러면서 이것도 미분해. 또 해야 되고. 그럴까 아이가. 근데 잘 살펴봐봐.
나도 이거 미분 할 뻔했다. 풀다가 하다가 응 잠깐 해가지고 딱 살펴보니까 오, 다행이었다. 뭐냐면 전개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됐어. 요거는 그대로 적을게. 그렇게 되면 공통되는 부분이 나오잖아. 알겠지? 얘를 치환시키자. large A로. 그러면 얘는 A에다가 A 더하기 이에 더하기 이티 제곱 요렇게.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이티 제곱 완전 제곱식 더하기 일 빼기 일. 자, 이거 인수분해 될 거고, 됐지? 최소값이 십칠이라며. 그럼 여기만 읽어내면 되네. 뭘 또 적고 있노? 이게 십칠이라고. 됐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티 제곱은 십칠. 넘기면 십팔. 그럼 t제곱이 구가. 그러면 t는 풀바 삼. 그럼 t 양수니까 t값 삼. 됐지? t는 삼이 나온다. 요 얘기. 여기 이 식이지. 어. 사, 사, 십육. 사 넣는 거지. x에. 빼기 구 곱하기 그럼 사, 사, 십육 빼기 구 더하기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삼, 구, 이, 십팔. 요거 계산이네. 그럼 요게 얼마고?
칠.
칠 곱하기 구 더하기 십팔 이렇게 되나? 됐지? 칠, 구, 육십삼에 십팔 되고 여기 일 되고 칠, 팔, 팔십일 이렇게.